안녕하세요, 희주쌤입니다. 오늘은 시설관리직으로 인기가 많은 기계설비 유지 관리자에 대해 꼭 알고 있어야 할 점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26년부터 법적으로 선임이 의무화되는 거 알고 계시죠? 지금부터 준비해서 적어도 올해 가을까지는 초급이라도 발급 받아놓는 게 좋아요. 지금도 수첩 소지자를 찾는 구인 광고가 늘어나고 있고요. 비전공자도 빠르고 쉽게 자격을 갖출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기계설비 유지 관리자는 일정 규모 이상의 건물에 법적으로 선임되어야 하는 전문 인력입니다. 현재는 유예기간이라 임시직으로 대체 가능하지만 기계설비법 개정에 따라 2026년 4월부터는 반드시 수첩 보유자만 선임이 되도록 의무화되었는데요. 연면적 1만 제곱미터 이상, 1만 5천 제곱미터 미만 500세대 이상, 1,000세대 미만 공동주택, 300세대 이상 500세대 미만 중앙집중식 난방 공동주택. 여기서는 초급 기술 등급 이상의 관리자가 선임되어야 합니다. 선임하지 않을 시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는데요. 공공주택이나 아파트처럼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마주치는 건축물에도 관리자가 의무적으로 배치되어야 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관련 일자리 수요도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채용 사이트를 보면 관련 구인 공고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서 지금부터 자격증 준비를 해둬야 앞으로 유망한 취업 시장에서 유리한 기회를 가질 수 있어요. 그렇다면 기계설비 유지 관리자 선임을 위해 가장 접근하기 수월한 방식은 뭘까요? 바로 초급 기술 등급을 얻는 것인데요. 초급 수첩을 발급받기 위해선 기계설비법에서 인정하는 기사 자격증을 취득해야 합니다. 일반 기계기사, 건축설비기사, 공조냉동기계기사, 에너지관리기사, 건설기계설비기사, 설비보전기사, 용접기사 이 중에 하나만 취득하면 초급 수첩이 발급되기 때문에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로 선임이 가능합니다. 자격증별로 난이도나 내가 어떤 자격이 맞을지에 대해서는 여기서 자세하게 알려드렸으니 확인해주세요. 기사시험에 응시하기 전에 확인하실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이 또한 국가기술 자격증이기 때문에 응시 조건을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이 부분을 놓치고 시험을 보게 되면 합격하시더라도 불합격 처리가 되니 꼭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기사시험 응시 자격은 어떻게 될까요? 4년제 대학교를 관련 학과로 졸업하거나 4년의 관련 실무 경력이 있으시면 되는데요. 큐넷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응시 자격 자가진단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회하는 방법이 어렵거나 본인이 응시 자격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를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조회를 했는데 불가로 뜨거나 비전공자들은 어떻게 갖출 수 있을까요? 방법은 다양하지만 가장 현실적인 건 학점은행제를 통해 단기간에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는데요. 다양한 학점원을 통해 106학점을 갖추시면 응시 조건을 갖출 수 있어요. 전부 온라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간편하게 활용하고 있는 국가교육제도입니다. 취득기간은 최종 학력에 따라 다르겠지만 빠르게 취득하는 플랜으로 7개월 안에 가능합니다. 따로 출석이 없어서 스케줄 관리가 편하고 저와 같은 1대1 멘토 시스템이 있어서 모든 과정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학원제 수업에 시간을 쏟지 마시고 응시 자격을 갖추는 용도로만 활용해 기사시험 공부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즉, 비전공자도 온라인 강의만으로 기사시험 응시 자격을 갖추고 자격증을 취득 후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수첩 발급까지 가능합니다. 정리해드릴게요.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는 2026년부터 법적으로 선임 의무가 확대되면서 수요가 늘어날 유망 직업입니다. 지금 먼저 준비하면 수요 많은 자리에 먼저 들어갈 수 있어요. 기사 자격증 하나면 가능하고 비전공자는 학점은행제로 응시 자격 준비와 함께 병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효율적인 개인 맞춤 플랜이 궁금하신 부분은 상담을 통해 방향 설정하시는 걸 추천드리며 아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자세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